지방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9가지 이유. 다이어트를 통해 몇 킬로그램을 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식단에서 지방을 제외해야겠죠? 대부분의 사람이 이것이 옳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틀렸습니다. 게다가 체중을 오히려 증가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지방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알아보기 전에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알림벨을 울려서 항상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 아마 여러분은 지방을 완벽한 몸매를 방해하는 기름지고 건강에 해로운 물질로만 생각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좋은 지방과 나쁜 지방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나요? 지방은 단백질, 탄수화물과 마찬가지로 3대 필수 영양소입니다. 또한 몸이 제 기능을 원활히 하도록 돕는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 아름답고 강하고 건강하게 지내고 싶다면 식단에서 3대 영양소를 제거하면 안 됩니다. 모든 불포화 지방도 마찬가지고요. 주의해야 할 지방의 종류는 포화 지방과 트랜스 지방입니다. 이 지방들은 탄소로 과포화되어 있어 몸에 해롭고 체내의 체지방으로 축적됩니다. 특히 패스트푸드, 칩, 제과류, 마가린, 지방이 많은 고기, 야자유, 그리고 코코넛 오일은 금지 대상입니다. 이 음식을 먹으면 신진대사를 망치고 비만의 위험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나쁜 콜레스테롤, 심혈관 질환, 그리고 심지어 알츠하이머까지도 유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지방이 다 같은 것은 아닙니다. 오메가 3, 오메가 6, 오메가 9 같은 불포화 지방산은 뇌 분비계와 신진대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죠. 건강한 사람의 하루 평균 지방 섭취량은 50에서 80g입니다. 불포화 지방이 높은 음식은 일일 식단에 꼭 포함되어야 하는데요. 이를테면 이런 음식들이죠. 생선 및 해산물, 견과류, 식물성 기름, 콩류, 씨, 해바라기, 깨, 아마, 채소, 호박, 옥수수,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과일, 아보카도, 베리류, 산자나무 열매, wild roseberry, black currant berry, 달걀, 치즈, 말린 과일, 잎채소, 파슬리, 시금치, 고수. 그럼 식단에 건강한 불포화 지방을 포함시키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알아봅시다.
하나, 지방은 피부에 중요해요. 피부는 우리 몸의 다른 모든 것들과 마찬가지로 엄청난 수의 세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간의 몸에 있는 모든 세포막은 오메가3와 오메가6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죠. 건강한 피부 세포막은 수분과 영양분을 유지하면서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기능이 약해지고요. 그래서 이 기능을 유지하려면 음식으로부터 더 많은 지방산을 얻을 필요가 있습니다. 신체의 지방산이 충분하지 않으면 세포 신진대사에 대한 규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고 세포 재생도 더 느려질 겁니다. 이로 인해 피부는 건조해지고 늘어지고 자극을 받게 될 거고요. 화장은 단지 피부 상층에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지는 못할 거예요. 부드럽고 아름답고 건강한 피부를 원한다면 식단에 충분한 생선, 브로콜리, 식물성 기름, 그리고 견과류가 포함되었는지 확인하세요. 2015년 브라질과 포르투갈의 과학자들로 이루어진 연구팀은 피시 오일이 피부 건조증을 줄이는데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했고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둘, 지방은 호르몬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방 부족은 생식 기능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특히 여성에게 생리가 일시적으로 사라지는 등의 생리불순을 일으킵니다. 몸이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합성에 필요한 콜레스테롤을 공급받지 못할 때 발생하는데요. 이 두 호르몬은 말할 것도 없이 여성 건강에 너무나 중요하죠. 남자들의 경우 지방 부족이 테스토스테론과 코티솔 생산을 방해할 수 있고요. 지방은 많은 식단에서 금지되곤 하는 콜레스테롤의 원천입니다. 사실 인간의 몸은 필요한 콜레스테롤의 80%만 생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머지 20%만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거죠. 셋, 지방은 몸의 지용성 비타민을 공급합니다. 어떤 비타민들은 물에 녹습니다. 또 어떤 비타민들은 몸 안으로 흡수되려면 지방이 꼭 필요하죠. 그래서 지방 없이는 지용성 비타민 A, D, E, K를 충분히 섭취할 수 없습니다. 이 각각의 비타민은 인체에서 중요한 고유의 기능을 담당하기 때문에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A는 면역체계를 강화시키고 노화를 늦추는 데 관여합니다. 비타민 D는 건강한 뼈 조직 형성에 도움을 주고요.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지방산화와 활성산소의 형성을 늦춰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비타민 K는 정상적인 혈액응고와 뼈 형성을 위해 필요하죠.
넷, 지방 섭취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콜레스테롤을 끔찍한 것이라고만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좋은 지방과 나쁜 지방들이 있는 것처럼 콜레스테롤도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거든요. 좋은 콜레스테롤은 호르몬의 합성과 담즙의 형성에 참여하기 때문에 몸에 이롭게 작용합니다. 이 기능이 이루어지려면 콜레스테롤이 몸 전체에 걸쳐 이동해야 하는데요. 콜레스테롤은 혈장에서 용해되지 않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을 운반하기 위해 단백질이 꼭 필요합니다. 기억할 것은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 사이의 균형을 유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지방이 많은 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그리고 가공육과 같은 동물성 식품은 피해야 할 나쁜 콜레스테롤의 원천입니다. 저지방 닭고기, 칠면조, 기름기 없는 소고기, 생선, 견과류, 씨앗, 그리고 식물성 기름은 모두 좋은 콜레스테롤의 원천이고요. 키텔리 의학영양치료소의 영양학자 스콧 키텔리가 설명한 내용입니다. 다섯, 지방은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방 안에서 혹은 야외에서 심지어 다른 사람들이 편안하게 느낄 때도 추위를 느끼시나요? 더운 날에도 손과 발이 시린가요? 이건 열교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의미인데 지방 부족으로 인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지방 수준과 열을 유지하는 신체 능력 사이에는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거든요. 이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아보카도, 구운 호박, 올리브 오일, 그리고 견과류를 식단에 추가해 보세요. 여섯, 식단에 지방이 없으면 체중 감량을 할 수 없습니다. 역설처럼 들리지만 사실입니다. 살을 빼기 위해서는 식단에 건강한 지방을 꼭 포함해야 합니다. 2004년 리처드 D. 파인만 박사와 유진 파인 박사는 이 주제에 대한 연구 결과를 영양저널에 발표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체중 감소는 식단에서 단순 탄수화물의 양을 줄이고 건강한 지방 비율을 증가시킬 때 일어난다는 것이 밝혀졌죠. 식단이 탄수화물을 많이 포함할 때 혈류 내의 포도당 수치가 증가하고 몸은 더 많은 인슐린을 생산합니다. 인슐린이 많을수록 더 많은 지방이 몸에 저장되고요. 저지방 음식은 보통 더 많은 칼로리와 탄수화물을 설탕의 형태로 포함하고 있죠. 만약 음식 섭취를 제한하는데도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다면 적당한 양의 베이컨, 달걀, 아보카도를 먹어보세요. 그러면 더 빨리 날씬해질 거예요.
7. 지방은 포만감이 지속되도록 돕습니다. 항상 배가 고프다면 지방 부족을 겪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만성이 될 경우 매우 만족스러운 식사를 한 후에도 배고픔을 느낄 수 있습니다. 좋은 지방은 포화 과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지방은 인슐린 수치를 조절하는 데에도 도움을 주죠. 또한 당 수치의 급한 상승이나 에너지 급감을 막고 탄수화물 흡수를 피하도록 돕습니다. 에버딘에 있는 로이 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단순 탄수화물이나 설탕이 많은 간식 대신에 질 좋은 지방을 섭취하면 간식을 먹고 싶은 충동을 덜 느끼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배고픔을 빠르고 영구적으로 억제하기 위해서 더 많은 붉은 살 생선, 두부, 염소 치즈, 그리고 호두를 드세요. 이 경우 아보카도, 채소, 그리고 식물성 기름은 효과가 떨어집니다. 8. 지방은 안구 건조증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눈의 불쾌감, 건조함, 그리고 충혈은 모두 안구 건조증의 징후입니다. 안구 건조증은 공기가 건조한 방에서 컴퓨터를 너무 오래 사용했기 때문만이 아니라 지방이 부족한 식단으로 인해서도 발생합니다. 지방산은 눈을 보호하고 촉촉하게 해주는 눈물막 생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지방이 부족하면 눈의 천연 수분도 부족하게 됩니다. 특히 콘택트 렌즈를 착용하는 사람들에게 좋지 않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식단에 black currant berry, 기름진 생선, 해산물, 호박, 브로콜리, 그리고 시금치를 포함시켜 보세요. 9. 지방산은 만성 피로, 감정의 기복, 그리고 스트레스를 극복하도록 돕습니다. 여러 이유로 만성 피로, 집중력 부족, 기억력 감퇴, 감정의 기복을 경험하실 수 있을 텐데요. 다 불포화 지방산의 부족 역시 그 이유 중 하나입니다. 다 불포화 지방산의 섭취와 두뇌의 적절한 기능 사이의 연관성은 신경과학, 약리학, 생물학을 전문으로 하는 프랑스 투르 대학의 실비 찰론 박사에 의해 증명되었습니다. 지방은 신경세포막의 일부이며 신경 전달 물질의 합성, 분비, 활동을 촉진함으로써 신경 자극의 전도를 개선합니다. 두뇌 활동을 자극하려면 연어, 참치, 아마씨, 콩, 그리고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해산물을 식단에 첨가하세요. 이 음식들은 세로토닌 수치를 올려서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데도 도움을 주는데 세로토닌은 그 유명한 행복한 호르몬입니다. 건강한 지방은 또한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추고 혈당의 갑작스러운 변동을 방지해서 신체가 정상적으로 기능하도록 합니다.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빨리 반응하는 탄수화물을 섭취한 후에 바로 졸릴 수 있어요. 때문에 활동적으로 지내려면 견과류, 치즈, 그리고 달걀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식단에는 지방이 많은 음식이 충분한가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구독을 클릭하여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